색감이 이 상태로도 선명하게 겨울의 느낌, 또 거친 산경의 느낌이 그대로 전해지는 그런 돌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모래수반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연출을 하면은 뭐 멋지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겨울 느낌의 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약간 더 거친 그런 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돌은 딱 그 금상첨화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자, 물뿌림 했을 때의 느낌이에요. 위에 묻은 먼지 같은 것도 이렇게 씻겨 내려가서 더 자세하게 살펴볼 수 있는데, 뭐 검은색 느낌이 뭐 아주 강렬하네요. 강렬하게 잘 보여줍니다. 자, 한번 들어서 볼까요? 자, 아까 마찬가지로 한번 자 들어서 감상하십시오. 자, 이렇게 강렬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묵석, 묵석의 향기가 너무 좋은 돌이에요. 아주 좋네요. 아주 좋은 돌을.